안녕하세요. 개발자의 일상 속 리뷰입니다. 대부분의 침대는 부피와 무게로 인해 위치를 옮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개의 다리만으로는 하중을 버틸 수 없어서 가운데에 하부목이 추가로 설치되는데 위치를 옮기거나 이사를 갈 일은 빈번히 생기고 이때마다 이 하부목이 꺾이거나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하부목이 어느 순간 수직이 아니라 삐딱하게 서있게 되고 바닥에 닿는 부분이 평평하지 않고 모서리로 닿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삐걱대는 소리뿐만 아니라 마루 바닥은 찍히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프네오 퍼즐, 원목 침대 프레임을 추천합니다. 퍼즐 조각으로 침대 프레임을 구성하기 때문에 하중이 골고루 분산되며 부실한 하부목으로 인해 바닥이 찍히는 일도 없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제품은 퀸 사이즈입니다. 완성된 상태에서는 퍼즐 침대 프레임의 직징이 잘 안 보입니다. 조립부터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리된 전체 퍼즐을 보관할 수 있는 가방도 제공하는데 퍼즐 조각을 하나의 가방에 다 담으면 상당히 무겁습니다. 두 개의 가방으로 나눠 담을 수 있게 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좀 황당하게도 매뉴얼은 없습니다. 물론 사이트에 조립 과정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만 귀찮아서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조립을 했는데도 실수 없이 바로 조립될 정도로 쉽습니다. 굳이 고무망치를 사용할 일은 없었습니다. 상판을 더욱 단단히 고정시킬 나사도 포함되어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나사를 박지 않아도 견고하게 잘 고정되었습니다. 하단 지지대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옆으로 빼놓고 작업하겠습니다. 긴 지지대는 긴 지지대끼리, 짧은 지지대는 짧은 지지대끼리 연결합니다. 긴 지지대가 위아래로 크게 놓이고 짧은 지지대가 가로질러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양끝과 가운데는 십자 모양이 생기게 조립하고 그 사이는 민자로 조립합니다. 이제 십자 모양의 홈에 원형틀을 끼워서 뒤틀림 방지를 해줍니다. 퀸 사이즈는 통 열여섯 개가 필요한데 열 개만 왔습니다. 영상을 위해 촬영 중이라서 우선 이대로 조립하고 추후 연락해서 부족한 여섯 개를 더 받도록 해야겠습니다. 이제 상단을 십자 모양의 홈에 끼우면 완성인데 그 전에 엘이디 간접 조명을 먼저 끼워 놓으면 편합니다. 엘이디 등, 온오프 스위치 케이블, 전원 어댑터 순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전원 콘센트가 근처에 없을 경우를 위해 연장 케이블도 제공되는데 저는 필요 없었습니다. 나머지 상판까지 끼우면 완성입니다. 엘이디 간접 조명을 켜보겠습니다. 방 조명을 끈 상태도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밝은 듯 하지만 침대 프레임 위에 매트리스를 올려놓으면 바닥으로만 조명이 밝혀지므로 부담되는 불빛은 아닙니다.
보통 침실방 간접 조명은 천장에 있어서 침대에 누우면 불빛이 얼굴을 정통으로 비춰서 부담스러웠는데 바닥에서 비춰서 상당히 아늑하고 좋습니다. 사실 저는 간접 조명이 침대 프레임 바닥에 있는 제품을 찾다가 우연히 알게 되어 구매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강추입니다. 침대 프레임이 조금 낮은 감이 있는데 높은 매트리스를 올려놓으면 딱입니다. 상판에 나사를 박지 않는다면 뒤집어 끼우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누락된 원형틀이 오면 상판을 뒤집어 끼워볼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